Toto야, Toto야, 봐봐. <laughs> Toto야, Toto야. 응? <laughs> 엄마 샤워하고 나오면 몸이 따뜻하니까 무릎에 올라오라고? 음. <laughs> 너도 따뜻해. <laughs> Toto야, Toto야, 아야. <laughs> 메가톤, 메가톤. 네. 엄마 똥 먹어? 엄마 똥 먹어. Toto 똥이야. 엄마 똥 먹어. <laughs> 이 똥. <laughs> 야, 네가 먹는 것도 나한테 똥이거든. 매한가지야, 매한가지. 응? 다를 바가 없어요. Toto야, Toto야, <laughs> Toto야. <laughs> Toto 불안했어, 길에서 혼자 있느라. <laughs> 그렇네. Toto가 불안하지 않았으면 Toto랑 엄마는 만나지 않았겠네. 그치, Toto야? 그치? <laughs> 그렇네. 불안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네. 무언가를 진심으로 믿고 사랑하는 일도 절대 일어나지 않겠네. <laughs> 애정을 가지고 아끼는 일도 절대 일어나지 않겠네. 물론 통제하고 파괴하고 착취하고 소유하고 조종하고 객체화시키고 그러면서 불안을 해소하는 방식을 가진 사람들도 있지만 나처럼 내가 그러하듯이 나와 똑같은 불안을 가진 다른 무언가에게 공감하고 그 무언가를 선택하고 책임지고 <laughs> 그런 방식을 선택하는 인간도 있는 거고. <laughs> 나 같은 인간이 통제하고 소유하고 착취하고 지배하는 인간들과 어울리는 건 너무 아까워. 급이 달라. 그나저나 어떻게 해야 되나. 글쎄.
음, 음, 메가톤.